안녕하세요. 이보영의 베트남 결혼 이영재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호치민에서 세종학당에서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우리 신부님들을 모시고 한국에 들어가서 우리 신랑들하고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할수 있는 그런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Okay. 그래서 이빨이 보이게 항상 웃고 있어야 된다. 이 하고. 어. 자. 어. 그런데 인상 다 쓰고 있으면 안 된다. 신랑들이 다 본다. 그래서 이빨 보이게 이있어라 하게. 이그 자 여러분들이 한국 공부를 다 마치고 비자를 받고 한국에 입국한다. 어, 응. 그래서 신랑이 너무너무 행복해 한다. 어, 그리고 이제 신랑하고 같이 어, 신랑집에 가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한다. 응. 그러면 신랑들은 한국 신랑들은

시, 신랑이 돈벌러 출근한다. 당신은 어떻게 할래? 물어보세요. 어, 대. 네. 그렇게 해야 된다. 오케이. M 어떻게 할래? 아, M 어떻게 할래? 아, 그렇죠. 오케이. 자 모두 다 일찍 일어나서 남편한테 어 빠이빠이하고 여보 사랑해 그러고 뽀뽀도 해주고 이렇게 한다. <목소리> 오케이, 에 <목소리> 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 회사가 2천 몇명 성원시켰다. 응. 2천 명 정도 한국에 갔다. 그런데 그 신랑들이 이렇게 말한다. 신랑 출근하면 우리 신부는 잠자고 있어요. 그 공대. 에요 <놀람> 오케이. Okay. 신랑 출근하면 바이 바이 웃으면서 <놀람> 하고. 오케이. Okay. 신랑 안 보여? 들어와서 또 자면 된다. 해요? <놀람> <놀람>

아, 아, 자, 우리 신부님들은 한국에 가면 남편이 열심히 돈 벌려고 출근할 때 먼저 일어나서 어, 여보, 사랑해요. 잘 다녀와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k h y okay. 오케이. 자, 여러분 다 약속하죠? 오케이. Okay. 자 약속하면 약속한다고 이렇게 해보세요 신랑한테 다 약속 오케이 자 약속 약속 자 약속 약속 약속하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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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지금 이 약속을 신랑분들이 다 봤어요 그런데 한국에 와서 친구가 신랑 출근하는데 당자 신랑이 나한테 전화한다. 그에서 약속해 놓고 베트 한국에 서 아직도 자고 있다. 음. <laughs> 그러면 내가 신랑 집에 쫓아 간다. 어. 당신은 호침일에서나라고 약속했잖니야. 배우? <목소리> 그러니까 남편 출근하면 반드시 일어나서 빠이빠이 해야 된다. <목소리> 에우자 아, 우리 신부님들한테 한국에서 신랑이 열심히 일하려고 출근할 때 절대 잠자지 말고 일어나서 웃으면서 빠이빠이 하라고 교육시켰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신부들에 대해서 어, 신랑을 출근할 때 애절에 어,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